이상이도 생기었다. 맹랑이도 생기었어. 늙은 중에 입인지 털은 돋고 이는 없네. 소나기를 맞았는지 언덕 깊이 파이었다. 콩밭 팥밭 지났는지 돈붓꽃이 지었네. 도끼날로 내리쳤나? 금이 바르게 터져 있다. 웅덩이 옆 논밭인지 물이 항상 고여있네. 무슨 말을 하려기에 움찔움찔하고 있구나. 용을 닮은 산맥 끝에 주먹바위 신통하구나. 푸른 물결 넘실대는 바닷속에 조개인가 혀를 삐쯤 빼물었네. 임실 곶감 먹었는지 곶감씨가 남아있구나. 깊은 산중 으름덩굴 농익은 열매 하나 먹기 좋게 벌어졌다. 영계탕을 먹었는지 닭볕이 붙었구나. 명당을 파헤쳤나? 더운 김이 그저 나네. 무엇이 즐거운지 반쯤 웃어두었구려. 하, 곶감 있고 으름 있고 조개 있고 영계 있고 제사상은 걱정 없구나.